강원에프씨와 수원에프씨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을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파워축구! 네, 강원 이 얘기 안 할 수 없습니다. 진짜로. 야, 이건 뭐 승리도 승리인데 무실점 완승을 거뒀습니다. 어쨌든 강원 같은 경우는 제가 울산을 어쨌든 모르겠지만 강원이 잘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 어, 강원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약간 이런 축구였잖아요. 수비를 단단하게 하고 이제 그 수비로 이제 볼을 따내면 이제 빠른 역습 전개로 사이드에서 김대원이나 양현준이 이제 마무리하는 작업이었는데, 이날만큼은 좀 달랐어요. 힘이 있는 선굵은 축구를 해줬는데 그 중심에는 이제 가브리엘 선수. 야, 가브리엘 선수가 진짜 힘이 좋더라고요. 밀고 들어가는 힘이 이제 이렇게 힘으로 밀고 들어가니까 어그로 끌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비 두 명이 이제 그 가브리엘 선수 막기 위해서 들어가니까 공간이 열리는 부분도 있었고, 어쨌든 지금 그동안 강원이 보여준 축구와는 다른 축구를 했지만 어쨌든 결과를 가져오는데 성공했고, 강원이 어쨌든 여름 이적 시장에서 정말 많은 선수들을 데려오면서 파워업을 한 부분이 이제서야 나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강원이 리그 최강팀 울산을 잡아냈다는 거는 승점 정말로 값진 육 점 이상의 승점을 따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수원에프씨는 지금 정말 위기에 빠졌습니다. 승격 동기인 이제 제주에게 삼 대 영으로 졌지만, 승격 동기라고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보면 양팀 다 차이가 너무 명확하죠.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세 골을 내줘도 보통 한 골 내지는 두 골은 넣는데 이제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고 총체적 난국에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강원이나 수원이나 수원에프씨 모두 많은 영입을 했지만 경기력 측면에서 보면 가장 위험한 팀이 수원에프씨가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팀이 가야 할 길은 멀죠. 이제 강원 같은 경우는 서울도 이기고 전북도 이기고 울산도 이겼습니다. 리그 내 상위권에 이, 어, 분류된 팀들을 이렇게 잡아냈다는 건 좋은데, 이 이 승은 에프에이컵, 어떻게 보면 K리그 이 팀이거든요. 청주, 김포. 어떻게 보면 오 승 다섯 팀, 어떻게 보면 K리그에서는 어, 삼 승밖에 못한 게 맞죠? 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정말 좋은 성적은 아니지만 이제 강팀을 잡는 거는 좋아요. 하지만 어쨌든 비슷한 팀이나, 어, 강원보다 약팀이라고 생각한다면은 그 팀을 조금 확실히 잡아줘야 될 필요가 있고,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와, 수원을 세 번 다 깼습니다. 이제 수원의 주인은 진짜 수원에프씨인지는 몰라도 대전도 이기고 전북도 이기고 또 강원을 한번 이겼다는 게 조금 소득이지 않나 싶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수원에프씨가 강원보다 이제 순위가 한 단계 높죠. 그렇지만 승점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눈여겨봐야 된다. 어떻게 보면 강원은 무승부가 많았네요. 무승부 중에 반타작만 어떻게 보면 결과론적인 얘기인데 승리를 따냈으면 지금보다 조금 더 높은 순위에 있을, 있지 않았나 싶지만 강원은 지금 십일 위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일 시즌에 그랬죠. 이제 대전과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만났지만 가까스로 살아남은 부분이 있지만 지금 K리그 이 팀 매우 매서워요. 강원이 수앱 열 골 차로 이기면 <laughs> 십이 쌉 가능. <laughs> 그렇죠. 그 골이 어떻게 보면은 수원이 앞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득점을 먼저 보죠. 그래도 밸런스적인 측면을 굳이 말하면은 어쨌든 골을 조금, 어, 골을 너무 많이 내줬어. 거의 두 배, 득점수의 두 배, 최다 실점 일 위거든요. 어쨌든 골을 잘 못 넣는 강원의 창, 그리고 녹슨 방패의 대결, 이번 경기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지만 어쨌든 수원에프씨는 육 승을 했다. 공격에서 어쨌든 승부를 봤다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윤정환 감독의 머리가 조금 더 아플 수 있습니다. 예, 네 마리 토끼를 다 잡았거든요. 윤정환 감독 부임 첫 승이 가장 기쁘다. 네 마리 토끼가 아마 그런 걸거든요. 어, 일단은 수원삼성 밀어내고 탈꼴찌 한 거, 두 번째는 울산을 이긴 거, 어, 세 번째는 연 무승 기록 끄는 거, 그리고 울산을 홈에서 처음으로 잡은 거 해가지고 예, 네 마리 토끼 다 잡은 윤정환 감독 부임 첫 승이 가장 기쁘다고 얘기를 했네요. 그리고 김도균 감독 입술 꽉 깨물고, 예, 녹슨 창과 녹슨 방패의 대결이 맞습니다. 어쨌든 <laughs> 승부를 내야죠. 김도균 감독은 절박함 가지고 뛰어야, 아, 약간 체념하는 듯한 발언이지만 아직도 경기가 많이 남았고 반전할 수 있는 동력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김정, 김도균 감독이 선수들에게 막 엄청나게 화내고 이렇지 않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부드러운 감독 아닙니까? 어쨌든 선수들이 조금 사기가 줄어들었다면 그런 부분을 잘 채찍질해서 절박함 가지고 뛰어야. 근데 절박함 얘기는 계속했어요. 박주호 선수가 은퇴한 마당에 그 얘기도 했거든요.
어, 어, 수원에프씨 선수들이 이제 박주호, 이용, 젊은 선수들이 박주호, 이용보다 뛰지 않는다. 절박함에 문제가 있다. 절실함을 가지고 뛰어야 된다라는 부분을 일찌감치 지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면 수원에프씨가 정말 정신 안 차리면은 강등 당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확실히 인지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플래시백 보시면, 예, 수원에프씨가 올 시즌 첫 대결 이 대 영으로 강원을 격파합니다. 라스 무릴로 영혼의, 영혼의 단짝 듀오죠. 이제 한 골씩을 박아놓고, 근데 수원에프씨가 윤빛가람 선수가 퇴장을 당했는데도 이렇게 수앱 쌍포로 승리를 가져왔는데, 어떻게 보면 강원이 못한 부분도 있겠거니와 지금은 수원에프씨는 라스 무릴로 선수가 이제 무릴로는 팀을 떠나고 라스 선수는 이제 시즌 이제 징계로 시즌 아웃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이런 파괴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예, 그리고 두 번째 맞대결에서는 이정협 선수가 어, 아마 윤정환 감독 체제 첫 경기였는데 이정협 선수가 이제 골맛을 보면서 오랜만에 환하게 웃었지만 라스 선수가 역시 강원 킬러죠. 라스 선수가 동점골을 넣으면서 승부를 가리지 못했는데, 야, 라스 선수가 강원 상대로 이렇게 강했는데 이제 나오지 못하는 거면은 이제 머리가 꽤 아픈 쪽은 수원에프씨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뉴챌린저 탑세븐을 보시면 양팀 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선수들을 정말 많이 영입했거든요. 자, 몸값 가치는 거의 십구억 정도로 강원이 앞서는 부분이 있고, 웰링턴 선수, 웰링턴 선수는 어떻게 보면은 딱 중간인 것 같아요. 막, 어, 가브리엘처럼 그렇게 호평받은 선수도 아니고 야구처럼 그렇게 욕을 먹는 선수도 아니고, 어쨌든 조금 기다려 봐야 되지만 몸값 가치가 높은 선수는 기대해봐도 좋다 이렇게 보고, 이영재 선수가 어쨌든 지난 경기에서 이제 부상을 털고 이제 슬슬 가동하고 있는 모습이 있지만, 이영재 선수 또한 또 강원 출신 아닙니까? 이영재 선수가 어쨌든 일 인분 이상을 해준다면은 수원에프씨에게는 확실한 동력. 아, 가브리엘 선수 너무 잘하더라고요. 가브리엘 선수 가브리엘 선수 너무 잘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K리그와 딱 어울리는 그렇게 파워 있는 모습, 진짜 힘 있는 모습, 힘이 너무 좋아요. 진짜 선수들 다 나가 떨어지던데 너무 잘하고, 우고 고메스 선수 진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똥 치운다고 하죠. 수원에프씨가 정말 수비가 너무 안 좋은데 진짜 혼자 수비하는 것 같아. 정말 안쓰러울 정도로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고, 그렇죠. 윤일록 선수 울산에서 데려와서 어, 쓸 줄 알았더니 계속 못 나오고 있, 있습니다. 어쨌든 윤정, 윤일록 선수가 지금 상황에서 이제 몸을 잘 끌어올리고 나아준다면은 좋은 공격 옵션이 될 수 있는 부분은 확실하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되고, 바우테루손 선수, 윙어 선수죠. 뭐 아직까지 별다른 모습은 없고, 야고 선수 지난 경기에서 예, 자신의 득점, 득점 이제 쐐기골, 울산전에서 피케이골, 피케이 깠는데 이제 조현우 선수가 맞고 나온 거를 재차 이제 세컨 볼을 이제 상단으로 찔러 넣으면서 예, 포효하는 모습. 예, 리그 주요 데이터를 보시면 예, 같은 날 경기를 했기 때문에 에너지 레벨에서의 차이는 없고요. 예, 수원에프씨가 강원보다 패스 성공률 높고, 강원이 태클 성공률 높고, 지상경합은 수원에프씨가 강원에 근소하게 앞서고, 이제 공중경합은 수원에프씨가 강원에보다 더 많이 따냈고요. 그리고 강원이 수원에프씨보다 클린시트 한 번 더 했고, 엑스지 값은 수원이 아무래도 골수 차이가 나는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수원은 두 골 정도 손해를 본 거고, 강원은 거의 열 골 정도 손해를 봤는데, 강원 경기 보면은 역습도 뭐 괜찮게 들어가고 이제, 이제 마지막 공간까지 잘 들어가는데 다 날려. 다 홈런가. 이러니까 엑스지 값이 보통 열 골이나 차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열 골도, 열 골이 뭐냐. 다섯 골만 더 넣었어도 지금보다 순위 높을걸요? 갈레고 선수. 갈레고 선수를 저는 더 이상 실드를 쳐줄 수는 없, 없겠습니다. 스물네 경기 서른아홉 개 슈팅을 했는데 영 골이에요. 피케이골은 엑스지에 포함이 되지 않죠. 결국은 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과정이 뭐 수비수 달고 들어가고 드리블 잘 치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이런 엑스지 값이 나오는 거면은 갈레고 선수는 난 상황이라는 얘기밖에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승우 선수 이제 라스가 빠진 마당에 수원의 킹 아닙니까? 스물세 경기 오십칠 슈팅 네 골. 어쨌든 난사는 이승우 선수가 더 많이 했지만 어쨌든 골로 이렇게 마무리를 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도움도 있고. 갈레고 선수는 어쨌든 난사만으로 더 이상 그 실드를 쳐줄 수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 김진호 네 개, 한국영 네 개, 그리고 박상혁 선수 네 개. 예, 박상혁 선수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강원은 이제 어떻게 보면 K리그에서 B팀을 운영하는 팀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강원도 있고 대구도 있고 전북도 있고 부산도 있고 대전도 있는데 B팀에서 매년 이렇게 잘하는 선수가 나와요. 뭐 양현준 선수, 김진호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김대우 선수도 있고 여러 선수가 있는데 올해는 박상혁 선수지 않나. 박상혁 선수가 이미 공격 포인트 일 위입니다. 이게 뭐 잘한다 못한다, 기존의 네임드 선수들이 여기 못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반성을 해야 되지만, 박상혁 선수가 이렇게 젊은 선수에서 패기 넘치는 플레이를 강원의 최전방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에서 강원은 희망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갈레고가 야고 가브리엘 웰링턴 삼 인방한테 밀린 지 꽤 됐나 봅니다. 예, 뭐 어떻게 보면 갈레고 선수는 전임 최용수 감독의 픽이기도 했지만 어쨌든 갈레고 선수가 교체로 나와서 이제 분위기를 바꿔줘야 되는데 어쨌든 뭐 본인이 조금 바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역습 형태가 아니라 그렇게 이제 난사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공간을 보고 패스를 찔러줬으면 좋겠고, 김진호는 수비수지만 공격력에 비해서 수비력이 너무 딸림. 제주 경기도 김진호가 피케이를, 예, 김준호 선수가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김준호 선수가 이제 어떻게 보면 오른쪽 풀백으로 뛸 수 있는 선수인데 정승용 선수가 이제 어, 성남으로 이재원 선수와 트레이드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김준호 선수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강원이 이제 역습 형태를 버렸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수비적인 부분에서 아무튼 사이드에서 이제 임창우 선수도 떠났단 말이에요. 임창우 선수를 기존에는 이제, 이제 센터백으로 쓰기는 했지만 김준호 선수가 어쨌든 이런 부분을 조금 간과해서는 안 될 거예요. 어쨌든 수비수는 일 번이 수비입니다. 어, 수원에프씨는 윤빛가람 아홉 개, 이승우 여섯 개인데 이게 문제예요. 라스가 열네 개를 했는데, 어, 이런 음주운전 바보 같은 진짜 떴는데 진짜 바보 같은 일탈을 해가지고 라스가 나오면은 강원과 수원에프씨 경기에서 최소 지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결과들이 다 그랬는데 라스 선수가 진짜 바보 같은 풀, 어, 역, 어, 모습을 보이면서 이탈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빛가람, 이승우가 있기는 합니다. 그치만 다른 팀과 붙었을 때는 라스의 부재가 커 보이겠죠. 어쨌든 강원은 골을 많이 못 넣는 부분이 있고, 어쨌든 윤빛가람 선수가 제주에서 와서 정말 미들라이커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고, 이승우 선수는 이제 이탈리아 이적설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되고 있지는 모르겠지만 라스가 본인이 팀에 나가고 싶어서 일부러 음주했다는 썰이 맞습니다. 저도 솔직히 이거로 하면은 뭐 말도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저도 일부러 했다고밖에 생각이 안 드는 게 그동안의 전력이 있지 않습니까? 뭐 안양의 조나탄, 그리고 전북의 쿠니모토 선수 음주운전 해가지고 다 계약 해제해서 에프에이로 풀려가지고 다 딴 팀 찾아가지 않았습니까?
라스도 분명히 그런 부분을 노렸는지 모르겠지만 뭐 갑자기 뜬금없이 음주운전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도 그랬죠. 이적료를 주고 데려왔고 팀의 주축인 선수고 연봉도 비싼 선수인데 에프에이로 풀어버리면 안 되고 징계를 해야 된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묶이게 됐는데, 아마 올 시즌이 끝나면 이제 K리그 이제 정례회 같은 회의를 하면은 이제 음주운전 선수에 대한 징계안이 마련이 되겠죠. 그렇지만 저도 에프에이로 이거 허점을 이제 드러내면서 이제 풀어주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다른 부분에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요 지표 보시면 박상혁 네 골, 김진호 이 도움, 김영빈 선수 팔십구 점 육 퍼센트의 패스 성공률, 김영빈 선수 이천오백삼십오 분 팀에서 가장 많이 뛰었고, 이광현 선수가 리그라운드 베스트 포인트 삼 점, 그리고 윤빛가람 일곱 골, 라스 뺀 겁니다. 윤빛가람 선수 일곱 골, 이광혁 선수 삼 도움, 김선빈 선수 구십일 점 육 퍼센트 패스 성공률, 그리고 윤빛가람 선수 이천이백구십사 분에 이제 많이 뛰었고요. 예, 윤빛가람 선수 잘 데려왔다는 부분이 여기서 나옵니다. 리그 라운드 패스 포인트 육, 칠 점, 그리고 뭐 리그 글로벌 랭킹은 강원이 천육십육 위, 강, 수원에프씨가 천백구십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민호 십 위, 김영빈 삼십삼 위, 이광현 삼십사 위, 이승우 사십이 위, 어, 야고 오십삼 위, 그리고 박배종 육십오 위, 그리고 라스 선수가 칠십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키 플레이를 보시면 저는 야고를 뽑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외인, 새로운 외인 브라질 삼각편대 중에 야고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울산전 쐐기골로 스타성을 입증을 한 부분이 있고, 안양 야고가 있는데 강원 야고는 야고 카리엘로고 안양 야고는 안양 야고 세자르입니다. 뭐 안양 야고는 뭐, 뭐 지금 강원 야고보다 먼저 국내에 들어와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팀 내 주축 외인 용병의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강원 야고 카리엘로 선수가 어쨌든 지난 경기에서 골맛을 봤으니 이제 필드골로 멋진 세리머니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우고 고메스 선수는 예, 우로 니실라 이제 핀란드 대표 이제 팀을 떠난데 그의 등번호 이십오 번을 받았고 수비 원맨쇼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뻥뻥 뚫립니다. 측면에서 뚫려, 중앙에서 뚫려, 뭐 역습하면 어려워. 그 와중에서도 우고 고메스 선수가 진짜 수비 원맨쇼를 하는 부분에서 희망을 찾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선수가 분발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지만 눈에 띄는 수비 자원임에는 불구하고요. 아, 분명하고요.
그리고 예, 두 선수 다 이제 이적하자마자 계속해서 이제 많이 나오고 있고, 위기의 강원을 구할 새로운 강원의 구 번이 야고 까리엘로 선수고, 위기의 수원 에프씨의 절대방패 우고 고메스 창과 방패입니다. 팀 자체로 이제 녹슨 창 강원 그리고 녹슨 방패 수원에프씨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두 선수에 한해서는 그런 평가를 좀 벗어내야 된다. 어쨌든 야고가 우고 고메스를 뚫을지 우고 고메스가 야고를 철저히 봉쇄할지. 아, 그렇지. 브라질이 세 명이고 용병은 네 명을 뽑은 게 맞죠. 예, 그 파워태클 태그장의 주인공은 가브리엘입니다. 뭐 비슷하게 생긴 <laughs> 부분도 있겠죠. 어, 어떻게 보면은 야구 선수는 교체로 많이 나오거든요. 이제 어떻게 보면 특출난, 어, 히트맵은 아니다. 많이 못 뛰었으니까요. 이 정도는 뛰어야지 이제 붉게 찍히는 거죠. 구십 분. 이제 수비에서 정말 많이 뛰었다. 뭐 오른쪽에서 정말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진짜 뭐 세트피스에도 가담을 하고, 어, 우고 고메스. 근데 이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게 수비를 잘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어, 원맨쇼를 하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공격이 원맨쇼를 하는 건 좋다 이거야. 하지만 수비는 다 같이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마지막 대결, 어, 베스트 일레븐을 보시면은 이때도 윤정환 감독의 데뷔전이었죠. 어떻게 보면은, 어, 예, 용병이 이제 막 들어온 시점은 아니었습니다. 어, 큰 변화는 없었죠, 지금에 비하면. 그리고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이제 라스를 쓸 수 없는 부분이 있고, 어, 잭슨 이영 선수 부상, 김연훈 선수는 전남으로 팀을 옮겼고요. 예, 이걸 좀 보겠습니다. 강투지 선수 진짜 이제 포백 라인이죠. 유광현, 강지훈 선수가 사이드에서 벌려주고, 서민호, 한국영 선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중앙에서 든든하게 해주고, 웰링턴, 김대헌, 이승원, 가브리엘. 이승원 선수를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이승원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이십 월드컵 브론즈볼 아닙니까? 이런 선수에게 좋은 이제 기회를 주면서 이제 자신감을 불어넣고 세계대회에서 보여줬던 거를 이제 팀에 투영시키면은 팀에게도 좋은 거고, 벤치 멤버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지솔 선수 제주에서 왔고, 유인수 선수 이제 다기능 멀티플레이어, 이재원 선수 이제 좋은 자원이고, 박상효 선수도 이제 조커를 활용을 한다면 이제 윤일록 선수, 이정협 선수 등이 돌아온다면 더 강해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뭐 수원에프씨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유이십이 자원을 너무 간헐적으로 쓰는데 이제 빠지면 이제 뭐 이광혁이라든지 바우테르손, 뭐 이영재 선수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글쎄요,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공격을 외치는 그동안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는데 수비가 너무 안 좋단 말이에요. 최다 실점 일 위. 그래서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 좋은 공격의 장점을 수비에서 다 말아먹는다. 근데 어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강원 원정인가? 수원이 강원 원정, 강릉 원정에서 진짜 내려서는 축구를 하면서 이제 세트피스에서 이제 김동우 선수가 골을 넣으면서 강원이 진짜 허를 찔린 거거든요. 수원에프씨가 공격만 하는 팀인데 이날은 완전 내려서면서 수비 축구하다가 이제 얻어맞고 진 경기를 어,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일단은 감독이 다른 부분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강원의 느슨한 공격력에 비해서 이제 공격 작업의 방향을 이제 측면에서 중원으로 바꿔버린 부분에서 어, 강원이 이제 수원의 이제 그 뭐냐 수비를 공략할 수 있을지, 어떻게 보면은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뭐 지난 경기부터 허리를 찌르는 수비를 안정화하는 역습 축구를 이번만큼은 보여줘서 결과를 가져올지, 아니면은 아, 아니다, 우리는 공격만이 살 길이다 해서 공격의 무게를 많이 두는 축구를 할지 지켜봐야 됩니다. 그 선택은 오로지 두 감독에게 달려있다. 수프는 유이십이 자원을 말아드시는 바람에 대비책조차 만들지 않더라고요. 타팀은 유이십이 자원 키워 지구, 자구책을 마련하던데 수원에프씨에게 유이십이 카드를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그냥 룰 안에서 그렇게 활약을 하는 거예요. 저는 뭐 이게 좋다 나쁘다 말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 프로축구는 어쨌든 성적을 내야 되는 부분이고, 저도 아쉬워요. 수원에프씨가 성적이 좋고 여유가 있으면 유이십이 자원을 이제 육성으로 활약을 했겠지만 지금은 그럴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이해하는 부분은 있어요. 양팀 예상 포메이션 보시면 어, 강원은 이제 쓰리백이 아니라 삼오이가 아니라 사오일로 이렇게 좀 굳어져가는 부분이 있고, 어, 어떻게 보면은 야고, 뭐 웰링턴, 가브리엘 이제 쓸 수 있는 공격 자원이 많기 때문에 교체 안에서는 이제 강원이 좀 더 무기가 많지 않나 하고, 김영빈, 강투지 선수의 중앙은 국밥이고, 유강현 선수가 젊은 자원인데 꽤 잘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김진호 선수보다는 지금은 강지훈 선수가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싶고, 그리고 수원에프씨는 포백을 쓰긴 합니다. 수비가 많긴 하지만 우고 고메스 말고는 꽤 때로는 전술적 차이인가 봐요. 수비 간격이 너무 넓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공격, 이제 커팅만 하고 이제 볼을 찔러 놓으면은 공격까지 가는 시간이 조금 축소되는 부분이 있지만 그만큼 수비수들이 조금 부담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정재용, 최보경, 윤빛가람, 이제 최보경 선수가 수비적인 역할에서 해주면 정재용, 윤빛가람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이영재 선수가 나올 수 있는 부분, 이제 라스 선수가 빠진 부분은 이제 다시 김현 선수가 자리를 잡아서 해줘야 되는 부분. 캡틴 한국영 없으면 팀이 아니죠. 아, 한국영 선수 진짜, 저는 한국영 선수가 진짜 노련하고 패스 뿌리고 이제 그런 선수인 줄만 알았는데 올 시즌 보니까 공격도 엄청나게 역-, 적극적으로 하고 수비도 이렇게 빡세게 터프하게 하는 모습 보면서 한국영 선수는 강원 레전드가 맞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관전 포인트를 보시면 역대 전적으로 오 승 사 무 칠 패입니다. 강원이 최근 수원에프씨전 세 경기 무승이죠. 일 무 이 패 삼 득 육 실을 기록하고 있고, 김선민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을 합니다. 강원은 저번 라운드 울산전이랑 베스트 똑같게 나올 것 같음. 맞습니다. 뭐, 뭐 이거는 저의 예상이고요. 그래서 승리를 맛봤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와도 뭐 충분히 나쁘지 않지만 수원에프씨는 이게 문제예요. 김선민 선수가 어쨌든 중원의 살림꾼 역할을 해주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이 뛰거든요. 이제 라스 선수와 함께 이제 주축 두 명이 빠지고 강원 원정에 나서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부담이 될 거고, 그리고 김대원 선수, 어, 와, 김대원 선수가 일곱 경기 무득점이거든요. 아, 깨어나야죠. 작년에 진짜 팀에 엄청난 공격 포인트를 갖다 바쳤던 김대원 선수가 지금 일 골 일 도움밖에 못했다고 하면 여러분들 믿겠습니까? 저도 못 믿겠어요. 김선민 선수 없으면 중원 어서 오십시오일 텐데. 맞습니다. 수원에프씨 분명히 각오를 해야 되지만 어쨌든 이 시점에서 이영재 선수가 돌아왔다는 부분에서 이런 부분이 조금 상쇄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수원더비 때 김선민 선수가 최영준처럼 중원 쓸더라고요. 맞습니다. 활동량이 좋은 진짜 중원의 청소기 같은 선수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대원 선수가 일곱 경기 무득점, 지금 뭐 다치고 아프고 뭐 그런 게 아닌데, 아, 김대원 선수 이, 이렇게 부진이 심합니다. 김대원 선수가 깨어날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승부 예측을 보시면, 예, 저는 무승부 봅니다. 양팀 다 절대로 지지 않아야 되는 승부거든요. 지금 강등권에 처져 있고, 수원에프씨가 어쨌든 라스도 그렇고 김선민도 그렇고 부상자도 있고 스쿼드 운영이 좀 더 어려워 보입니다.
어, 강원이 조금 더 앞서고 우세한데 근소한 우세라고 보고, 진짜 승부는 다음 파이널 라운드 하스에서 만나겠죠. 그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조칸씨는 아 조칸씨 수원에프씨의 승리를 예상했네요. 두 팀의 지난 대결을 보면 수앱이 우세함을 볼 수 있고, 이제 강등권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두 팀은 전력을 다해 치고 박다가 수앱이 승을 챙길 듯. 아, 수앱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최근 강원을 만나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부분에서 수앱이 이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강원과 수원에프씨 무승부, 조칸씨는 수원에프씨의 승리를 예상해 보았습니다.
파워축구.